사실 어제인데 어제부터 계속 뜨겁게 우리 여론을 달구고 있는 게 바로 이제 우원식 의장의 개헌 제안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번이 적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함께 해야 된다.
네.
국민투표를 통해 가지고 개헌을 하고 권력구조 개편을 해야 된다라고 우원식 의장이 제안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우려를 하고 있는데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저 좀 뜬금없다는 생각을 받았어요.
뜬금없다.
갑자기 일요일 날 다 쉬고 있는데 이게 뭔 봉창 두드리는 소리지?
그죠.
예.
마음 불편하게 <laughs> 이렇게 보시게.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개헌 필요하죠. 필요한데
네.
지금 제일 시급한 거는 내란을 종식시키고 지금 외환죄도 아직 안 밝혀졌어요. 외환 수사도 이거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리고 채해병, 양평고속도로, 명태균 게이트, 백해룡 경정, 세관 마약 이것들 다 진상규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아. 네.
이런 거 하는데 사실 헌법 개정 안 해도 됩니다. 예, 이거부터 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논하는 게 저희는 시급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권력구조 개편 얘기를 지금 하면서 개헌이 필요하고 개헌이 지금 적기다라고 하는 거. 잘못하면은 지금 언급하신 외환죄나 뭐 채해병 이 순직 사건, 양평고속도로 문제, 이채양명주 이런 얘기 그게 다 묻힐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당연히 개헌에 묻혀버리면은 이런 것들 또 흐지부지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이런 거를 하는데 뭐 꼭 굳이 개헌이 필요합니까? 개헌 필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87년도 헌법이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조금 더 발전시킬 부분이 있겠죠. 그렇지만 보세요. 87년도 헌법으로 만들어진 헌법재판소가 지금 민주주의를 두 번이나 구했습니다.
아.
예, 그런 헌법이고요.
예.
그리고 뭐 제왕적 대통령이다 뭐다라고 자꾸 비판을 하고 그러는데 아니 소도둑 소가 소를 도둑 맞았으면 소도둑이 나쁜 놈이지.
네.
예.
그렇죠.
뭐 외양간이 무슨 잘못입니까? 예, 그리고 소도둑이 지금 아직 있어요 저기에. 그럼 일단 소도둑부터 잡고 뭐 외양간 고칠 게 있으면 그 다음에 고치는 거지.
아. 예.
아니 소도둑이 지금 아직 저기 있는데 눈앞에 막 도망가고 있는데 외양간부터 고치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렇네요.
일단 소부터 잡아와야죠.
예. 그러니까 소도둑도 다 지금 못 잡았는데 무슨 외양간 걱정을 하고 있느냐 이 말씀.
예.
정말 비유로 우리가 쉽게 알아들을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내란 세력이 그대로 그 자리에 뭐 윤석열은 파면됐다고 하지만 아직도 관저에 있고 김건희도 관저에 있고.
그렇죠. 이런 것들을 지금 그 소도둑입니다, 다들.
예. <laughs>
예, 소도둑부터 일단 잡아야죠. 그리고 어떤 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개헌을 하게 되면은 소위 말하는 내란 세력, 내란 동조, 내란범들을 옹호해왔던 정당들, 그 사람들하고 같이 지금 외양간을 고치겠다는 겁니까?
네. 음.
소도둑하고 같이 외양간을 고치겠다는 건가요?
아.
그것도 맞지 않잖아요.
그렇네요.
예.
이게 내란 세력, 내란 종식이 다 이루어진 다음에야 논의할 수 있는 그런 것이지 일의 순서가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우원식 의장이 그 발표한 무슨 뭐 개헌 뭐 자문특위 명단이 있더라고요.
아, 예.
그걸 제가 봤더니 거기에 누가 있냐면 중앙대 이인호 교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네. 아,
그 사람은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통치 뭐 행위고 뭐 죄가 안 된다, 내란죄도 안 된다, 탄핵 기각돼야 된다 이렇게 해왔던 거의 무슨 좀 윤석열 쪽의 거의 선봉장 같은 교수예요.
예. 아,
그러니까 사실 뭐 법률가 자격도 없는 거죠.
그래요?
이게 국헌문란이 아니고 이제 내란도 안 된다고 한다는 사람은 저는 그런 사람하고는 좀 법률가 자격이 없다고 말 섞기 싫은데 그 몇 명의 교수들 있잖아요.
네.
예, 윤석열 쪽에서 얘기해왔던 예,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지금 개헌 자문특위에 이름을 버젓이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막 뭐 보도도 되고 있던 사람들도 있고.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개헌을 추진합니까?
아, 예. 이건 충격적이네요. 그 말이 정말 들으면은 아니 개헌에 대해서 물론 그 내용이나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 논의가 되겠지만 구성원들을 보더라도 과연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쪽으로 될 것이냐라는 생각도 들고.
예. 예. 그렇죠. 물론 이제 그 사람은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국민의힘 쪽 아마 정당별 추천을 받아서 만들었을 테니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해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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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생각에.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사람들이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는 이 개헌 논의가 제대로 될 수가 없죠.
음, 음.
예.
네.
또 무슨 소리를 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게 그 자체가 뭐 논의가 되면 그 자체로 갑론을박이 벌어지면서 이렇게 보도가 되면서 사람들 관심이 거기다 쏠려버리고 지금 채해병 순직 사건도 우리가 이렇게 계속해서 얘기하고 이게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 잊히면 안 되기 때문에 강조한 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뭐 의혹도 지금 쌓여 있지만은 이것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이번에 확실히 진상규명을 해야 된다. 윤석열이 과연 무슨 짓을 했느냐 이걸 밝혀야 된다는 것인데 개헌까지 끼어든다 그러면은 이러면 다 묻히겠는데요?
음. 아, 그건 아니죠. 개헌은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저는 탄핵이 기각됐다면, 예.
아, 아, 예. 탄핵이 기각됐다면.
예.
<laughs> 아, 예.
기각됐다면은 이제 어떻게 됐을까? 뭐 그런 일은 저는 일어날 수가 없고 법률적으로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그랬다면 예, 국민이 주권자로서 전면에 나서 가지고 그냥 나라 자체를 리셋시키는 과정에서 그건 개헌이 아니죠.
예. 네. 네. 네.
아니 헌법을 아예 새로 만드는 거죠. 예, 그런 건 해볼 수 있었겠죠.
아.
그렇지만 지금 정상적으로 내란범들을 헌법으로 단죄를 했는데 해나가고 있는 과정인데 예, 그 단죄하고 있는 헌법을 예, 잘하고 있는데 그걸 왜 바꿔요?
네. 예. 음. 네.
사실 헌법이 어떤 뭐 죄가 있어서 헌법이 잘못해가지고 여기에 온 게 아니죠, 사실은.
예. 그렇죠.
예? 헌법은 그대로 있었는데 계속.
그것은 예. 예, 마치 지금 소도둑을 잘 잡고 있는데 그 잡고 있는 소도둑 잡는 사람과 관련된 뭐 어떤 제도를 갑자기 바꾸자고 막. 예. 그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축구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축구 룰을 바꾸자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진짜 비유를 할 수밖에 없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다들 체감하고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이재명 대표도 지금은 개헌을 할 때가 아니다. 내란 세력, 내란 종식이 먼저다. 이 얘기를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자, 근데 국민의힘은 이 개헌을 기다렸다는 듯이 권영세 비대위원장도 어우, 당 우리 특위에서 하고 있는데 우리 안을 낼 거야. 논의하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또
좋겠죠, 자기들은. 예, 지금 지고 있으니까. 지고 있는데 갑자기 리셋하자는 거 아니에요.
판을 바꿔야 되니까.
예.
그렇죠. 어떻게든.
갑자기 자기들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갑자기 개헌이 나오니까 개헌되면은 약간 이거 무승부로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네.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좋다. 예.
이게 그야말로 이게 웬 떡이냐 이런 생각할 수도 있고.
이러고 있겠죠. 예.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5대3 탄핵 전에 5대3 얘기 나오면서 불안초조 얘기 나올 때도 제가 그때 막 총탄핵 얘기 나올 때였어요.
맞아요. 네.
이거 국민의힘의 함정일 수가 있다. 제가 그 말씀 드렸거든요. 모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은 좋은데 국민의힘이 좋아할 거는 하면 안 됩니다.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이 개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 좋아하잖아요 지금.
국민의힘 누가 좋아하냐.
예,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죠.
그렇네요. 판을 뒤집기 위한 그런 움직임. 사실 이 변호사님께서 지난해 이제 있었던 총선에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피케팅 해병대 예비역연대 분들과 함께 피케팅도 하시고 국민의힘, 그러니까 이 안타까운 우리 청년의 목숨을 이렇게 만든 사람들 책임져야 된다.
예.
그 이후에 외압 넣은 사람들 책임져야 된다. 그 지역구 따라다니면서 시위했지 않습니까?
해병대와 관련된 지역구 제가 다 갔습니다.
그러니까요.
천안 그리고 저기 영주 그리고 부산에도 갔었고 거의 전국을 막 다 돌았는데 아쉬운 것은 천안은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가 팽팽했었는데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이 국민의힘으로 출마를 해서 저희가 가가지고 완전히 거의 낙선운동을 벌여서 낙선시켰어요.
부산에도 왔었고. 맞아요.
거기서 이제 민주당 우리 문진석 후보님이 당선이 되셨죠.
네, 맞아요.
그건 좋은데 거기 저기 예천 영주 이쪽은 <laughs> 쉽지가 않더라고요. 경상북도. 예. 예, 거기는 좀, 예, 거기는 뭐 쉽지 않았던, 예,
어려웠던 험지, 뭐 민주당 입장에서 험지였으니까 뭐 임종득 의원을 우리가 보게 되는 상황인데 그렇게까지 진실을 위해서 또 정의를 위해서 애써왔는데 이렇게 된다 그러면 국민의힘이 또 살아날 수 있는 빌미를 주는 거?
그렇죠. 그래서 예, 그렇죠. 그래갖고 저희가 총선 결과 그 선거 당일날 예, 192석 되는 거 보고 얼마나 이제 기뻤는지 몰라요.
예.
근데 그거를 뭐 헌법 개헌하자는 건 뭐 총선도 다시 하자는 건가요? 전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총선도 다시 하자.
또 다시 하자 그럴 거예요. 국민의힘이나 이런 데는.
아무 말이나 할 수도 있겠죠.
할 수 있죠.
네.
개헌하는데 뭐 다 선거 다시 하자. 이럴 수도 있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블랙홀에 빠져들면은 아무것도 못 합니다. 이게 지금.
그 블랙홀을 우리가 빠지지 않기 위해서 지금 오늘 박정호의 핫스팟 통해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웬 개헌이냐, 개헌을 지금 할 때냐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